오늘 한국철도공사 KORAIL 직원 A씨가 무단으로 그룹 방탄소년단 RM 멤버 RM의 승차권 정보를 열람하여 해임된 후 더불어민주당 김두관 의원실이 확보한 중앙노동위원회 중노위 재심 판정서에 따르면 A씨가 재직 중 일부로 복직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22일 중노위는 A씨의 해고 결정을 번복하고 지난달 14일에 A씨를 복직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해고 기간 동안의 임금도 A씨에게 지급되어야 한다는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A씨는 이전에 KORAIL에서 정보기술, IT 개발 업무를 담당하다가 2019년부터 3년간 동안 RM의 승차권 정보 및 회원가입 시 등록한 주소, 전화번호 등의 개인정보를 18번이나 무단으로 열람한 후 이로 인해 4월에 해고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1차 재심에서는 비위 정도가 심각하며 고의성이 인정된다는 이유로 기각되었지만 중노위는 이 결정을 번복했습니다. 당시 A씨는 자신의 부적절한 행동에 대해 주변에 공개적으로 언급하며 RM의 예약 내역 확인과 승차권 정보 공유 등을 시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로 인해 RM은 개인 계정을 통해 관련 기사를 업로드하면서 불쾌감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재심을 통해 복직한 A씨에 대해 중노위는 철도공사가 당시 RM의 개인정보 열람 사건을 해고 결정의 근거로 삼았지만 이는 A씨의 행동이 아닌 RM의 유명세 때문이라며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인한 해고 사례가 없었던 점에서 A씨의 해고는 형평성에 어긋나는 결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 RM은 지난 11일 멤버 B와 함께 육군 입대를 마치고 현역 복무 중입니다. 오늘 22일 김두관 의원실에 따르면 한국철도공사는 중앙노동위원회에 제출한 재심 판정서를 통해 A씨를 복직시키고 해고기간 동안의 임금을 정상적으로 받을 수 있었다면 그것을 A씨에게 지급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전에 A씨는 2019년부터 3년 동안 방탄소년단 RM의 개인정보 및 승차권 발권 내역 등을 18차례에 걸쳐 무단으로 수집한 뒤 다른 직원들의 개인정보까지 열람해 지난 4월에 해고되었습니다. A씨는 이 결정에 불복하여 열린 1차 재심에서 비위의 정도가 무겁고 고의성까지 인정된다는 이유로 기각되었습니다. 그러나 중노위는 이 결정을 번복했습니다. 중노위는 철도공사가 당시 RM의 개인정보를 무단으로 열람했다는 다수의 언론 보도를 해고 결정의 근거로 삼았는데 이는 A씨의 행동이 아닌 RM의 유명세 때문이라면서 철도공사가 개인 정보보호법을 위반한 다른 사건에서 직원을 해고한 적이 없었다는 점에 비춰보면 A씨를 해고한 것은 형평에도 어긋나는 결정이라고 밝혔습니다.